그러면 뭐 한 오, 육백 개 정도라도 여기가 그건 모르고 아직은.
자, 저번에 로메인 저저번 주에 심었죠. 이제 이 주차 들어가는 거예요. 이 주차 됐는데 이제 한 한 입 정도는 딸 수 있을 정도로 많이 자랐어요. 그러면 얘는, 자, 보이시나요?
물론 그럴 필요 없어야.
육묘 때 잎을 잘라 따줘야 돼요. 어차피 노화된 잎이라서 그냥 내두면 거기에서 병이 침범할 수도 있고, 그 다음에 양분을 나눠 먹잖아요. 그러면 안 좋으니까 음, 한번 요렇게 손을 봅니다. 손을 보는데 어떻게 따주냐면, 따주는 걸 보여드릴게요. 자, 요렇게 해서 땁니다. 자, 보이시죠? 딸 때는 얘를 잘 잡고 따야 돼요. 왜냐하면 얘가 지금 스펀지로 감싸서 지지를 하고 있는데 잡아주지 않고 그냥 딸 경우에는 쓰러지거나 아니면 빠지거나 할 수 있는 지지 능력이 네네 없어져요. 그래서 밑에를 대를 잡고 그래서 옆으로 돌려주면서 따내면 됩니다. 자, 상추 지금 따고 있어요. 얘를 천천히 걸어야지, 제가 평소대로 걸으니까 화면이 막 돌아가더라고요. 정신없이. 그래서 지금은 천천히 여러분들한테 로메인을 보내드리고 있, 보여드리고 있어요. 어, 이러니까 되게, 음, 넓어 보이죠? 한참을 가는 것 같아. 빨리 감기 할까요? 그러면 빨리 감기로 빨리 가겠습니다. 자, 빨리 감기 하고 있습니다. 빨리 감기 하고 있어요. 네. 자, 빨리 감기 됐습니다. 자, 요번에는 방울토마토. 우리 방울토마토 저번에 했던 거. 자, 열매는 관은 이렇게 쌍화방으로, 아, 쌍화방이 아니라 쌍갈래로 이렇게, 네, 나오고 있고요. 어, 염지를 했잖아요. 염지, 염지, 염지 뭐냐? 저렇게 어떻게? 꺾었어요. 꺾어서 곁순을 꺾은 거예요. 꺾어서 이제 화방이 하나를 먹는 거예요. 이렇게 염지를 했어요. 어디? 요렇게 또 염지.
그래서 세력이 좋으면 염지할 수 있는 그런 화방이 한 두세 개 정도 나와요. 여기 이렇게 과가 이렇게 매달려 있고요. 방울토마토 한 오월 이십일쯤 이제 출하될 것 같아요. 얘네. 적심을 했어요. 적심이 뭐예요? 이렇게 잘라줬어요. 더 이상 키를 키우지 않고 이렇게 잘라주고, 그러면 과가 비대가 엄청 잘 돼요. 주렁주렁 열린 거 보여드릴게요. 음, 이렇게 방울토마토가 주렁주렁주렁 열려요. 음. 자, 이렇게 도마도를 키우고 있습니다. 방울토마토. 대추방울이에요. 얘는 대추방울토마토. 음. 자, 이제는 딸기, 딸기 이제 러너들이 나오잖아요. 이렇게 딸기 러너예요. 러너에서 여기 뿌리가 나오면 여기다가 이렇게 핀꽂이를 해야 돼요. 핀꽂이를 해요. 일단 물을 줘야 돼요. 어제 이제 상토 채웠어요. 러너들이 이제 나오기 시작해서. 자, 뒤로 후진해서 가고 있습니다. 천천히 가야 되는데 빨리 감기. 저번보다 러너 많이 나왔죠? 어? 자, 러너에서 어때요? 작은 뿌리가 나오고 있죠? 요 뿌리가, 그리고 얘도 이렇게 뿌리가 나오고 있어요. 그러면 이, 이게 어디예요? 또 하나가 이제 나오는 거잖아요. 얘는 두 번째 러너예요. 두 번째 새끼가 나오는 거예요. 이렇게 해서 얘 이제 오늘 물을 주면 핀꽂이를 하나씩 할 거예요. 그래서 한 개에서 한 열 개 정도 뽑아낼 거거든요. 그래서 지금, 어, 가을에 심을 딸기, 친환경 딸기 모종을 만들고 있습니다. 요 농장 안에는 서른다섯 가지의 인증품 작물들이 자라고 있어요. 저희는 한 가지 배양액으로 이 모든 아이를 다 키워요. 자, 얘는 오크리프. 이제 교체를 해줘야 돼요. 왜? 이렇게 많이 따먹었어요. 많이 따먹어서 조금 있으면 교체를 해주고요. 얘는 엔다이브 새로 심었어요. 저번 주 토요일에 얘 심은 아이거든요.
그러면 아까처럼 로메인처럼 얘도 잎가리기를 이렇게 해줘야 돼요. 한 번은. 왜? 얘는 난잎을 따는 아이잖아요. 그래서 잎가리기를 한 번 정도 해주는 거예요. 자, 우리 찬기 왔어요. <laughs>
내가
자, 잎가리기를 해주면 되고, 이제 또 가겠습니다. 가면 어디로? 대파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대파. 대파 잘 크고 있죠? 어, 대파가 이렇게 무럭무럭 잘 자라고 있어요. 어? 안녕하세요. 어, 어, 잠시 방송 중단하겠습니다. <laughs> 손님 오셨습니다. 네, 요거는 당근을 내일 파종하려고 밭을 만들어 놓은 거예요. 여기다가 당근을 다시 파종을 할 겁니다. 자, 여기도 마찬가지로 당근을 파종을 할 거예요. 아마 여러분들이 보시면
지웠구나 병준이가.
이게
여기 저녁을 깔아야 되는데 여기 저녁 깔아야 아.
내일, 내일부터 이거 수확, 오늘 수확 들어갈 것 같아요. 저번 주에 요거 되게 다 많았잖아요. 근데 다 팔았어요. 다 팔아가지고 여기도 또 심어야 돼요. 요새 당근 인기가 네, 아주 좋습니다. 자, 바질은, 바질은 크기 무섭게 계속 잘라가고 있어요. 바질의 인기가 너무 좋아요. 자, 여기도 이제 청소하고 다시 심을 예정이고요. 얘는 레드 버터헤드예요. 레드 버터헤드인데 오늘 얘도 잎가리기를 할 거예요. 요렇게. 어떻게? 요렇게 잎가리기를 해줄 거예요. 잎가리기를 해주면 어, 버터헤드 꽃처럼 예쁜, 음, 붉은 꽃송이가 네, 만들어질 것 같습니다. 버터헤드예요. 처음에 여러분들 영상에 보셨을 때는 되게 애들이 흐물흐물 하면서 별로였잖아요. 어. 자, 로메인. 로메인 쭉 따먹었어요. 이제 얘는 다음 주면 굿바이를 할 거예요. 다음 주 굿바이예요. 얘는. 자, 여기에 적상추 있었잖아요. 꽃상추. 이제 수확 다 끝나서 이제 요거 스펀지 이렇게 걷어놓은 거예요. 얘는 이렇게 빼가지고 스펀지 쓰고 식물체는 퇴비로 사용합니다. 우리 꽁냥이들 또 왔어요. 저만 따라다녀요. 네, 여봐요. 제가 움직이면 짱이야.
어, 우리 짱이가 임신을 했어요. 그래가지고 배가 이렇게 많이 나왔어요. 어이구, 우리 짱이. 음, 짱이야. 어, 안아줬으면 좋겠어? 미안해, 못 안아줘. 자, 엄마가 촬영을 하고 있어. 자, 케일입니다. 케일은 계속해서 잎이 이렇게 쭉쭉 나와요. 되게 깨끗하죠. 아직까지는 벌레들의 접근을 막고 있습니다. 벌레들의 접근을 막고 있어서 케일이 아주 깨끗하게 자라고 있는데, 어, 글쎄요. 좀 더 지나면 틀리겠죠? 자, 얘도 자라고 있어요. 오크립 저번에 심었던 거 또 따고 있어요. 이렇게 무성하게 됐는데 오크립이 되게 크고, 어, 좋습니다. 자, 여기는 미니 로메인 새로 심은 아이예요. 미니 로메인. 어, 엄청 예뻐요. 얘도. 얘는 약간 쌉싸름한 맛이 있으면서 도톰하고 아삭한 맛이 있어요. 우리나라 사람들이 제일 좋아하는 게 로메인이라 그러잖아요. 그 로메인 중에서 얘는, 음, 조금 송이 결구되는 그런 특징을 갖고 있어요. 버터헤드 레터스도 군데군데 이상하게 자란 아이가 있는데 벌써 거의 다 수확을 해서 이제 이번 주만 되면 다 나갈 것 같아요. 월요일 날 나가면 저게 다 나갈 것 같은데요. 월요일이면 끝날 것 같아요. 다음 타자가 크기 전까지 제가 다 나가면 한 이, 삼 일은 네, 덜 나갈 것 같아요. 어떡하면 좋을지. 저희 생각보다 파는 게 좀 빠-, 빠르네요. 자, 적근대도 이렇게 심어서 먹고 있어요. 얘도 좀 이따가는 어, 갈아줄 거예요. 자, 적근대 예쁘게 잘 크고 있죠? 네. 음, 짱이야 미안해. 엄마 간다. 자, 천천히 가고 있습니다. 저번에 왜 제가 꽃상추 보여드렸죠? 오호, 이렇게 많이 컸습니다. 이제 또 따기 시작해요. 난잎을. 없으니까 따기 시작하는데 하여튼 꽃상추 이렇게 해가지고 네, 포기로 일단 없으면은 난잎 땁니다. 한, 한 잎 한 잎 따고 이제 어느 정도 또 다음 타자 애들이 커주면 그때 가가지고 이제 포기로 내야 될 것 같아요. 여기도 어, 애들이 심어질 아이들이에요.
짱이야, 밟혀. 저리 가. 어. 자, 우리 그 실습생들이 자기가 심고 싶은 거 갖고 와서 이렇게, 어, 심, 심어봐요. 네, 얘네가 심은 게 듬성듬성. 본인들이 이제 물 주는 거랑 이런 간격을 조정했는데, 어, 잘 못 심으셔서 듬성, 듬성 이렇게 놨어요. 얘는 무를 심었어요. 무, 자생무, 자생무를 심은 거고요. 여기 보면은 잎도 이렇게 나오죠. 어. 당근도, 당근 씨앗이 지금 나오고 있는데 얘네는 무예요. 지금 나온 아이들은 무고, 요거는 노란 당근, 그 다음에 보라색 당근을 심었어요. 여기 새싹이 나오고 있죠. 음. 이게 당근, 당근 새싹이 나오는 거예요. 그래도 잘 나왔네요. 발화를 잘 시켰어요. 어, 잘 나왔어요. 다 나왔네. 나오는 거는. 자, 어떻게? 이런 식으로 사월 십구일 날 애들이 파종한 거. 요쪽에 뭐 이건 또 뭐야? 빨강 봄배추. 봄배추도 했네요. 이게, 이게 빨간 봄배추예요. 어떤 거? 이렇게 빨간 봄배추. 빨간 봄배추입니다. 어, 준아 왜?
저 카드 결제 안 되는데?
카드 다음에 하라래.
응. 다음에 하나.
어, 적어놓겠다래. <laughs> 어. 얘는 배추입니다. 제가 오늘 이 영상 찍느라고 결제, 결제를 다음에 하라고 <laughs> 시켰어요. 자, 여기 벌레 있죠? 응? 드디어 이제 여기, 여기 파리가 날아다녀요. 벌레를 먹었어요. 잎이. 배추 엄청 좋아하잖아요. 네, 여기 파리가 앉았어요. 조그만 파리인데요. 네, 이렇게 배추 크고 있고요. 얘도 로메인이에요. 로메인. 얘도 심어보고 싶다 그래서 네, 요런을 심었고요. 저 오크리프. 얘도 이제 어느 정도 되면 잎을 따줘야 돼요. 심은지. 자, 짜자잔. 고추입니다. 고추. 제가 여러분들한테 요 고추잎은 먹고, 어, 한다 했죠? 자, 방아, 방, 방아다리가 나왔어요. 이제 방아다리가 나와서 꽃이 필려래요.
이 방아다리는 예전에 뭐 고춧가루나 뭐 이런 거 할 때 디딜방아를 사용했잖아요. 그 디딜방아 다리처럼 생겼다 그래서 고추 얘를 방아, 방아다리라고 얘기를 해요. 음. 자, 방아다리 이렇게 나왔어요. 자, 제가 보여드릴게요. 사실 얘는 이렇게 막 잡아다니는 거 이런 것도 싫어해요. 얘는 식물들이. 자, 고추, 고추 꽃이 피려고 그래요. 어딨니? 이제 제 손가락이 어딨죠? 여기 있어요, 여기. 고추 매달렸죠? 응, 이렇게 매달렸어요. 이게 방아다리예요. 여기 있어요, 선생님. 응, 여기 고추 보이시죠? 네, 이렇게 고추가 달리고 있어요. 다음에 이 고추, 고추 펴고 고추 알갱이가 달릴 것 같네요. 음. 숑숑숑숑. 라디치오 치커리입니다. 얘도 이제 잎가리기를 해줘야 되겠죠? 저번에 했던 거. <gasps> 손이 많이 가는 농사예요. 이렇게. 다음 마지막 보여드릴 거는 감자. 무성합니다. 오, 저번보다 훨씬 많이 감자가 좋아졌죠? 감자가 이제 꽃이 필 때가 됐어요. 조금 있으면. 자, 당근은 한번 뽑아볼게요. 제가. 얘네는 당근이 늦게 심은 아이라서 좀 작고요. 어, 얘 한번 뽑아볼까요? 얼마나인지.
음, 얘는 지금 해도 요만해요. 클려면 아직 멀었어요. 저번에 심었던 이제 다음 타자 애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당근은 요만해요. 얘는 이렇게 해서, 아, 혼자 하려니까 되게 힘드네. 자, 아직까지는 얘는 더 커야 되는 애예요. 당근이에요. 창기야, 우리 당근 뽑으러 가자. 내가 혼자서 당근을 뽑고 하려니까 힘들어. 네가 뽑아. 짱이야, 일로 와. 청소할 거. 자, 빨리 감기 하겠습니다. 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 두두두두두두두두. 지금 뽑으면 안 돼. 나랑 같이 뽑아야 돼. 자, 깻잎입니다. 얘는 깻잎이에요. 사람들이 깻잎도 해달라 그래가지고 네, 깻잎도 심었어요. 안 되는 게 없네요. 깻잎도 심고 뭐 다 심었습니다. 자, 이제부터 하나만 뽑아주세요. 자, 이야, 이렇게 예뻐요. 바로 한 거라서 싱싱해요. 우리 영양 선생님이 저 꼬리를, 얘가 지금 뽑은 아이니까 이게 있는 거예요. 이걸 달려보냈더니 이거 오래된 거 아니냐고 이렇게 말을 하더라고요. 그만큼 농산물을 볼 줄 모르더라고요. 참, 그러면서 애들을 밥을 어떻게 주는지 참 궁금해요. 네. 자, 오늘 영상은 이렇게 당근까지 보여주는 걸로 네, 끝나고요. 다음에는 또 다른 걸로 보여드릴게요. 안녕히 계세요.